안녕하세요, 이은정입니다. 자, 오늘 두 번째 강, 이 강에서 자, 화훼장식 식물 재료의 분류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이거 조금 더 어려워지실 건데요. 제가 외우라는 것만 좀 외우시고요. 세부 사항은 여러분들이 이제 요거 잘 보시면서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다 알 수도 있겠지만 조금 어려운 내용들이에요. 자, 화훼장식 식물 재료의 분류. 자, 일 번 보시면 식물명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자, 식물은 일반적으로 어떻게 나눈다 하면, 자, 학명과 보통명으로 나눈다 보시면 돼요. 자, 학명. 자, 말 그대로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통용되는, 한마디로 공용으로 사용되는 단어라 보시면 되고요. 자, 보통명이라는 거는 일반명이라 해서 우리가 뭐 꽃들의 이름을 부를 때 지방마다 이름이 다 틀리듯이 그렇게 부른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식물학적 분류 단위라 해서 지금 보시면 별표 쳐져 있죠? 자, 별표 쳐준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자, 계문, 강목, 과속, 정이라 해서, 자, 이걸 그대로 그냥 외워주십시오. 뭐 그냥 외우기만 하면 되나요? 야, 외우시는데 이거 중에서도 두 가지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계문, 강목, 가속, 종에서도 계 단위가 가장 큰 단위라 보시면 되고요. 종 단위가 가장 작은 단위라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우리가 체크를 해주신다면, 자, 계가 크고요. 문, 강, 목, 과, 속, 종. 가장 작은 단위가 종, 종이라 보시면 되고 가장 큰 단위가 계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자, 이걸 외우시더라도 밑에 보시면 계는 식물계, 동물계, 문은 현화식물. 어, 너무 어려워요. 그죠? 자, 그럼 우리가 외우실 수 있는 단어는 가장 큰 단위인 계와 가장 작은 단위인 종만 좀 외워주셔도 충분히 가능하시다는 거죠. 하지만 나는 원예, 뭐, 원예, 원예 같은 것도 따고 싶고, 원예 기능사도 따고 싶고 뭐 하시다면, 자, 얘네에 대해서 다 알아두시는 게 원래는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빨리, 만약에 필기시험을 빨리 합격하고자 하는 방법이 있다면 이렇게 단어라도 좀 외워두시면 훨씬 도움이 되신다는 거죠. 자, 자, 그 다음에 아까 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일 번에 보시면 학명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자, 국제적으로 통용되도록 정한 이름. 자, 린네의 이명법 이용. 자, 린네가 뭘까요? 자, 린네. 그죠? 좀 생소한 이름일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칼폰 린네라고만 치시거나 아니면 린네만 치셔도 이 사, 이분에 대해서 이제 얘기가 쫙 나올 거예요. 자, 칼폰 린네라고 하시는 사람인데 우리 생물학자라 보시면 돼요. 우리 뭐 나, 되게 유명하신 분이세요. 자, 그분의 이름을 따서 린네의 이명법을 이용한 뗐습니다. 자, 그리고 국제식물 명명 규약에 따라 뭐 이런 것까지 외우실 필요는 없으시겠죠. 자, 라틴어 또는 라틴어한 용어로 사용한다 했고요. 자, 이런 학명을 사용했을 때 장점 외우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들으시면 충분히 아실 거예요. 자, 나라와 언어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혼동되지 않는 상태에서 통용될 수 있다 했습니다. 자, 뭐 전 세계적으로 똑같이 부르는 이름이다 보니까 뭐 전부 다 통용돼서 이용하실 수 있다 보시면 되겠죠. 자, 이름 안에 정보가 포함되어 있다. 학명을 표기하고 난 다음에는 그 학명에 속한 뭐 나라나 원산지 같은 거 그런 거 전부 다 표기가 된다 보시면 되고요.
자, 안정성과 정확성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외우지 않으셔도 이해가 가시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 보시면 단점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자, 익숙하지가 않아서 기억하기가 어려워요. 왜냐, 라틴어 적혀 있고 뭐 대문자, 소문자 적혀 있고 하는데 좀 어려우실 수도 있겠죠. 그죠? 자, 그리고 엄격하게 규제되어서 지켜야 된다 보시면 되고요. 자, 라틴어라서 읽기가 어렵고 일반인이 사용하기에는 어렵다 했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도 저도 이 공부를 지금 이, 이 일을 플로리스트 일을 계속 하면서도 솔직히 학명에 대해서 막 몇백 개, 막 몇천 개 되는 것까지 외우지는 못해요. 저도 솔직히, 그죠? 하지만 이런 학명의 장단점 정도만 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학명의 표기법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볼 건데요. 자, 반드시 라틴어로 쓰이고 라틴어 발음으로 읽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보고 라틴어로만 읽으라는 거 아니에요. 하지만 좀 알고는 계셔야 된다는 거죠. 어떻게 쓰이는지에 대해서는. 뭐, 자, 그리고 자, 이 지금 네모칸 안에 있는 이 내용들은 전부 외워주십시오. 자, 학명 같은 경우는 속명, 종명, 명명자로 표현한다는 거. 자, 그리고 속명의 첫 글자는, 아, 첫, 속명의 첫 글자는 대문자라는 거. 자, 그리고 이탤릭체로 쓰인다는 거. 그리고 종명 같은 경우는 소문자에 이탤릭체로 쓰인다는 거. 자, 명명자 같은 경우는 인쇄체에서 자, 첫 글자는 대문자, 약자 표시도 가능하다고 해요. 자, 요 네모칸 안에 있는 거는 무조건 외우십시오. 자, 이거는 외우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것도 그냥 이해하시기 좀 쉬우실 거예요. 자, 우리가 학명에 대해서도 자, 지금 보시면 일반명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요. 자, 이거 당연한 말이에요. 자, 각 나라에 분포되어 있는 식물의 이름을 그들의 모국어로 불리게 되어 있는데, 우리나라 어때요? 경상도, 전라도, 뭐 서울, 뭐 전부 다 시작해서 부르는 이름이 다 틀려요, 솔직히. 자, 꽃시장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양재꽃시장에서 예를 들어서 뭐, 뭐, 예를, 뭐 다른 아이를 부른다 하면 뭐 반포시장에서는 또 다른 이름으로 불릴 수도 있어요. 그게 바로 일명 보통명이라 할 수도 있는다는 거죠. 자, 보통명의 장점이 있다면 자기 나라 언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 부르기가 편하고 이해하고 자, 기억하기 쉽다는 거죠. 한마디로 개똥이 풀이라고 하면 개똥이 풀로 외우기 쉽고, 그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 예를 들어 다른 이름을 외국어로 부른다기보다는 우리나라 이름으로 부를 때가 제일 쉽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사람들의 이름도 그렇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순자나 말자라 부른다고 하면 외우기는 쉽겠지만 뭐 이 사람 이름이 뭐, 뭐 예를 들어서 영문 이름으로 되어 있거나 하면 외우기 좀 어렵다 보시면 되겠죠. 자, 단점 같은 경우는 자, 같은 식물일지라도 자생지나 지역에 따라 종족에 따라 그 이름이 서로 다르게 부를 수 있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는 사용할 수 없겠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국한된 지역에서 그 이름에 익숙한 언어권이 같은 민간인이나 상용, 뭐 상인들에게만 주로 통용된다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장 넘어가겠습니다. 자, 요거 조금씩 이제 점점 점점 난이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조금씩 어려워지실 거예요. 자, 하지만 뭐 그렇게 어렵게까지는 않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식물 재료의 분류입니다. 식물의 재료의 분류. 자, 춘파 일, 이 년 초. 자, 일, 이 년 초라는 거는 이제 일 년 초, 이 년 초로 나눠지는데요. 뭐 일 년 초면 그냥 일 년 초고 이 년 초면 이 년 초지 뭐 일, 이 년 초는 뭐야 하시는 분도 있으시겠지만, 자, 일 년 초 같은 경우에는 자, 한해살이 풀입니다. 자, 쉽게 이해 우리가 해드리자면 일 년 이내에 씨를 뿌리고 난 다음에 일 년 이내에 얘가 개화 결실해서 고사하는 그 순간까지를 애들을 이제 일 년초라고 부른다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일 년초 이렇게 해서 이해가 가셨어요. 좀, 그죠? 자, 일 년 안에 애들이 뭐 개화 결실해서 떨어져서 죽고 이렇게까지가 이제 일 년초 애들이라 보시면 되는데, 자, 이 일 년초를 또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자, 어떻게 나누냐? 자, 춘파 일 년초로 나누고요. 추파 일 년초로 나눈다 보시면 되겠어요. 자, 춘파 일 년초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파종하는 시기에 따라서 우리가 춘파와 추파로 나눈다 보시면 됩니다. 자, 춘파 같은 경우는 자, 봄에 파종합니다. 자, 봄에 파종해서 그 해에, 한마디로 봄에 파종하면 그 해 여름이나 가을이나 뭐 그때쯤에 애들이 개화 결실해서 고사하는 식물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뭐 나머지는 내한성이 약해, 월동이 힘들다. 한마디로 추위에 너무 약해요. 그래서 얘네가 추위에는 못 견디는 아이들이라 보시면 돼요. 춘파 일 년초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채송화, 해바라기, 백일홍, 맨드라미, 코스모스. 자, 보시면 이런 해바라기, 여러분들이 꽃 이름 외우기 너무 힘들어들 하세요. 자, 그런데 이 중에서 본인들이 외우기 쉬운 것만이라도 자, 외워주시면 되겠죠. 이런 해바라기 외우기 쉬우시죠? 자, 채송화. 자, 그 다음에 코스모스. 자, 뭐 나팔꽃, 봉선화. 자, 요런 애들 제가 지금 줄친 애들만 딱 보셔도 뭔가 특징이 있죠. 뭘까요? 주로 가을에 많이 받는 애들이에요. 자, 가을에 보는 애들 어떤 애들 있어요? 해바라기, 코스모스. 자, 대표적인 가을의 꽃이라 보시면 되겠죠. 자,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주로 자, 춘파 일 년초겠죠. 어, 가을에 피는데 왜 춘파 일 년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씨를 뿌리는 파종 시기에 따라서 애들이 달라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조금 춘파 일 년초에 대해서는 좀 이해가 가실 건데 꽃 이름이 외우기 쉬, 어려우실 때는 요 종류 중에서 한 다섯 가지 종류만 본인들이 원하시는, 본인들이 외우기 좀 쉬운 다섯 가지만 확실하게 좀 알고 지나가십시오. 자, 그리고 요 밑에는 사진들이 좀 나오는데요. 뭐 꽃 이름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게, 자, 추파 일 년초라 해서, 자, 가을에 파종한다 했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 년초 중에서도 춘파와 추파를 나누는 아이들이 있다 했어요. 그죠? 자, 추파 같은 경우는 가을에 파종해서 그 다음에, 한마디로 그 다음에 가을 또는 겨울에 생장하는 아이들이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춘파와 틀리게 어때요? 자, 내한성이 강해서 저온성 아이라 했습니다. 그죠? 자, 춘파 같은 경우는 내한성이 약하다 했어요. 근데 추파는 내한성이 강해요. 왜냐? 가을에 씨를 뿌려서 그 다음에 가을에 또 우리가 얘네들이 막 새싹이 나고 자랄 건데, 그러면 겨울을 버틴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한성이 강한 아이들이라 보시면 되고요. 뭐 온대나 아한대 원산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여기서도 역시나 본인들이 알아보기 쉽게 자, 한 다섯 가지 종류의 종류만 알아주시면 돼요. 뭐 시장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금호초 같은 아이들이나 뭐 이런 거 외우기 좋잖아요. 앵초 귀엽잖아요. 그죠? 앵초 이런 거는 뭐 추파에 외워두셔도 되겠고요. 저 이런 펜지나 아니면 양귀비, 펜지 이런 것들도 외우기 쉬우시죠. 봄에 화단에서 많이 보는 아이들이죠. 펜지 이런 아이들도 이런 중심적으로 외워주시면 좀 공부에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자, 그 다음에 쫙 넘어가 보시면요. 자, 지금까지 일 년 초로 해서 춘파와 추파를 공부를 했는데요. 자, 지금은 이 년 초, 한마디로 아까 전에는 일 년 초로 해서 한 해 살고 죽는 아이들이었다면 얘는 두 해 살고 죽는다 보시면 됩니다. 애들이 죽는다니까 약간 좀 뭔가 슬퍼지는데 그래도 그 아름다울 때 가장 잘 폈다가 이렇게 피는 애들이기 때문에. 자, 이 년 초는 자, 식물체가 파종 후 싹이 트고 자라고 꽃, 그리고 꽃이 피고 열매 맺고 생을 마칠 때까지 일 년 또는 이 년 이내에 생을 마치는 아이들이라 보시면 되고요. 자, 요렇게 석죽이나 자, 디기탈리스 뭐 요런 아이들, 뭐 그리고 달맞이꽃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디기탈리스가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생긴 아이들인데 요런 애들을 잘 못 보는 경우도 많겠지만 저는 얘를 되게 많이 봤습니다. 어디 이렇게 길거리 화단이나 이런 데도 많이 있고요. 뭐 남산공원을 제가 자주 가는 편이에요. <laughs> 자, 남산공원 가보시면 요렇게 그 분수되는 데 앞쪽에 가시면 디기탈리스가 있어요. 근데 얘가 너무 이쁘다고, 제가 갑자기 인연초 얘기하다가 이런 <laughs> 얘기해서 좀 그렇지만 얘가 이쁘다고 막 만지시거나 하시면 안 되는 게 얘도 역시나 약간 독성이 있기 때문에 좀 주의해 주시는 게 좋아요. 꽃이 예쁘다고 무조건 만지시면 안 된다는 거. 자, 이번에 보시면 자, 숙근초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자, 숙근초 말 그대로 다년초라고도 부르고요. 자, 씨를 뿌리고 난 다음에 여러 해 동안 죽지 않아요, 얘네들은. 자, 그리고 식물체의 전부 또는 일부가 살아남아서 개화결실한다 보시면 되는데요. 한마디로 얘네 같은 경우는 자, 땅속에 뿌리를 가지고 있다가 위에 꽃들은 어때요? 날씨가 추워지거나 전에가 이제 개화될 때가 아니라고 하면 애들이 이렇게 해서 죽어가면서 갑자기 없어져요. 근데 하지만 이 애들의 전부, 한마디로 전체 또는 뿌리 일부분이 지하부에, 한마디로 땅속에 이렇게 되어 있다면, 자, 땅속에 이렇게 뿌리가 살아있어요. 자, 예쁘게 꽃이 펴요. 이렇게. 자, 꽃이 피다가 갑자기 얘네가 어때요? 계절이 바뀌면서 점점 점점 애들이 시들어서 잎이 떨어지면서 죽습니다. 하지만 이 뿌리는 살아있다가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새싹이 나면서 또 자란다는 거죠. 자, 뭐 그림으로 봤을 때는 좀 이해가 좀 가실지 모르겠네요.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려서. 자, 자, 그래서 일 번에 보시면 노지숙근초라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밖에서도 잘 자라는 아이들이죠. 노지에서도 잘 자라는 아이들이라 보시면 되겠죠. 자, 노지숙근초 같은 경우는 주로 온대나 아온대 원산이라 보시면 되고요. 역시나 노지숙근초 어때요? 얘네가 추위에 강할까요? 약할까요? 당연히 맨날 살아있기 때문에, 뿌리는 항상 살아있기 때문에, 식물체 일부가 항상 살아있기 때문에, 자, 뭐 내한성이 강하다 보시면 되겠고요. 한마디로 애들이 좀 건강한 편이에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정원 화단용으로 많이 사용한다 보시면 돼요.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조경을 맡거나 가드닝을 맡게 되더라도 뭐 빨리 죽고 빨리 뭐 끝나는 애들 쓰는 것보다 오히려 오래오래 얘가 계속 피고 싹이 트고 좀 관리하기 좀 쉬운 아이들 있죠. 그런 아이들을 주로 화단용으로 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노지 숙근초의 종류를 몇 가지를 좀 알아두시면 좋겠죠. 자, 밑쪽에 보시면 아이리스 있고요. 작약, 여러분들 제일 좋아하는 꽃이죠. 뭐 사, 오월 달 되면 신부들이 가장 좋아하는 꽃이 뭐냐 물으면 다들 작약이라고 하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원추리 같은 아이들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보시면 반노지 숙근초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자, 온대 원산으로 내한성이 비교적 약하다 했습니다. 그죠? 숙근초 중에서도 내한성이 조금 약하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반노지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겨울에 어때요? 이렇게 애들이 이제 뿌리만 살아남았다면 그 위에다가 집이나 이런 비닐 같은 걸 좀 씌워줘서 애들을 조금 더 도와준다 보시면 되고요. 자, 반노지 숙근초의 종류가 있다면 국화나 카네이션 이런 아이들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에 보시면 온실 숙근초가 있는데요. 자, 말 그대로 내한성이 너무 약해요. 근데 얘는 숙근초는 맞아요. 뿌리의 일부분이나 뭐 식물체의 일부분이 살아남아 있다고 보시면 되겠지만, 자, 얘 같은 경우는 그래도 내한성이 너무 약하다 보니까 온실 숙근초, 온실에서만 자라게 해갖고는 좀 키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열대나 아열대가 원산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어때요? 겨울에 되게 춥죠? 자, 그래서 얘네는 이렇게 온실에서 키우는 숙근초라 보시면 되고요. 종류에는 본인들 외우기 좋은 아이들 아까처럼, 자, 뭐 군자란이나 또는 이렇게 거베라, 극락조화, 칼랑코에 뭐 숙근안개초 하는데 숙근안개초가 뭐예요? 본인들 잘 알고 계신 안개, 안개 맞습니다. 안개꽃. 자, 요런 아이들 좀 외워주시면 좋겠죠. 자, 밑에 보시면 군자란이 뭔지, 극락조화가 뭔지, 안스리움이 뭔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요런 단어들을 알고 있으면 앞으로는 어떤 식물을 보든지 얘가 뭐 노지에서 자라는지, 얘가 뭐 한에 살고 애들이 생을 마치는지, 두에 살고 생을 마치는지 조금은 이해가 가실 거예요. 자, 그래서 한번 해보시면 구근류에 대해서 나옵니다. 구근류. 자, 구, 구슬, 구자, 뿌리 근자, 딱 구근류 딱 답이 나오죠. 그죠? 자, 알뿌리 화초라고도 하죠. 요렇게 알이 달려있는 아이들이에요. 그죠? 자, 알 또는 덩이 모양으로 된 줄기 및 뿌리라고 하는데, 자, 어떤 애들이, 자, 잎, 줄기, 뿌리 등이 뭘 하기 위해서? 양분을 저장하기 위해서 얘네들이 요렇게 모양이 동그랗게 변했다고 보시면 돼요. 자, 고온 건조기나 저온기에 휴면하고요. 토양 배수가 양호해야 되겠다 보시면 되고요. 자, 얘네들 역시 또 틀려요. 자, 구근이 또, 또 어떻게 나누냐 하면, 자, 춘식구근. 자, 아까 우리 춘팔년초, 추팔년초 배운 적 있죠? 자, 얘네 또 똑같아 보시면 돼요. 봄철에 심으면 춘, 춘식구근이라 보시면 되고요. 자, 춘식구근 같은 경우는 여름 이후에 개화에서 내한성이 약하다 했습니다. 겨울을 견디지 못한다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칸나나, 춘식구근에는 칸나나, 글라디올러스, 뭐 글라리오사, 그리고 뭐 구근베고니아 이런 거 종류 본인도 외우기 좋은 것들 몇 가지만 좀 외워주시면 되겠죠. 자, 글라리오사, 글라디올러스 이런 애들은 춘식구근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고요. 잊지 말아 주십시오. 자, 이렇게 지금 사진에 나오는 아이들이죠. 글라디올러스나. 자, 이번에는 추식구근이라 해서, 자, 가을에 심어서 노지 활동이 가능하다 했습니다. 무, 춘팔년초처럼, 그 꽃들처럼 이렇게 추식구근 같은 경우도 가을에 심어서 주로 판다 보시면 되고요. 자, 겨울 동안 휴면이 타파되어 이듬해 봄 일장이 길어질 때 개화한다 했습니다.
자, 고온 다습에 약하고 내한성이 강하고요. 역시나 얘네 중에서도 외우기 쉬운 아이들 몇 가지만 좀 외워주시면 되겠죠. 무스카리, 지금 시장에 막 한참 나오고 있어요. 지금 뭐 꽃시장 가시면 이런 무스카리나 라넌큘러스, 튤립, 뭐 봄의 대명사죠 아주. 자, 그리고 히아신스 이런 아이들 전부 다 나온다 보시면 되겠죠. 가을에 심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다음에 봄, 지금쯤에 볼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것만 알아도 좋겠지만 이제 우리가 구근에 대해서 좀 더 세부적으로 좀 알아볼 거예요. 자, 인경. 자, 인경. 자, 비닐줄기죠. 자, 그죠? 비닐인자에 자, 줄기 경자라고 했죠. 자, 잎이 양분을 저장하고 비대해진 형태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 쪽에 인편이 모여서 하나의 알뿌리를 형성한다 했고요. 자, 인경에 대해서 딱 대표적으로 제가 설명 좀 쉽게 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알고 있는 양파 아실 거예요. 양파, 그죠? 자, 양파 보시면 어때요? 자, 요렇게 애들이 까도 까도 계속 나오는 애들이 양파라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그런 아이들을 이제 요런 구근이라고 부르는데, 자, 유피인경. 제가 갑자기 왜 양파를 얘기했냐면 유피와 이 무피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릴 때 양파로 좀 설명을 해드리면 좀 쉬울 것 같아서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유피인경 같은 경우는 외피가 한마디로 겉에 있는 껍질이, 자, 인편을 둘러싸고 있고요. 자, 외피는 구근의 바깥 인편이 건조한 것이랬습니다. 자, 쉽게 생각하시면 양파 껍질 어때요? 겉에가 좀 말라 있는 거 좀 보셨을 거예요. 하나의 비닐막이 이렇게 씌워져 있는 거 좀 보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얘가 외피라 보시면 되고요. 자, 튤립, 아마릴리스, 히아신스, 상사화 수선, 무스카리 전부 다 어때요? 자, 모양이 자, 요렇게 좀 생긴 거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자, 얘네들이 유피인경이라 보시면 되는데, 자, 무피인경은 어때요? 자, 무피인경은 자, 요렇게 각각의 인편이 흩어져서 이 겉에를, 겉에를 싸고 있는 이런 외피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얘네가 바로 무피인경이라 보시면 되고, 얘네가 바로 양파처럼 생긴 아이들 유피인경이라 보시면 되겠죠. 자, 한마디로 양파처럼 생긴 애들은 유피인경이라 보시면 돼요. 하지만 그게 아니고 요렇게 각각의 인편들이 흩어져서 모아져 있는 애들은 유피인경이라 보시면 좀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자, 그래서 유피인경과 그 무피인경에 대해서 종류 몇 가지는 좀 알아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구경에 대해서 우리가 좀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구슬구자에 줄기경자를 써서 구경이라고요. 자, 구경 같은 경우는 역시나 줄기가 자, 단축 비대져서 알뿌리 모양으로 변했다 보시면 되고요. 자, 이 구경의 종류 몇 가지만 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글라디올러스나 아니면 크로커스, 프리지아, 리아트리스, 토란 이런 애들인데 이 중에서 외우기 쉬운 아이들만 요 한 세 가지 정도만이라도 외워두시는 게 좋겠죠. 자, 구경에 어떤 애들이 비대해져서 알뿌리 모양을 형성했는지 좀 외워두시고요. 줄기가 비대해진 거죠. 자, 그리고 종류 한 세 가지 정도만 알아두시면 꼭 돼요. 자, 그리고 삼 번에 보시면 근경이라 해서 자, 뿌리 줄기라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인경도 그렇고 구경도 그렇고 전부 줄기가 비대해져서 단축해서 알뿌리 모양으로 변했다고 하면 이 근경 같은 경우는 뿌리 줄기라 했습니다. 자, 갑자기 뿌리가 나와요. 그럼 얘 하나 정도는 외우실 수 있으시겠죠. 그죠? 자, 지하경, 땅속 줄기가 비대해져서 양분 저장기관으로 발달했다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은방울꽃이나 아이리스, 칸나, 수련, 꽃생강, 알스트로메리아 등이 있는데요. 자, 이런 근경 같은 경우는 자, 요렇게 수련이나 꽃생강 같은 게 은방울꽃 같은 거 애들이 있다는 거 알아두십시오. 자, 그 다음에 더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괴경이 있습니다. 자, 괴경 같은 경우는 덩이줄기라 해서요. 자, 식물의 땅속 줄기가 비대해져서 양분을 저장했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괴근, 자, 덩이뿌리라 해서요. 자, 시, 식물 뿌리가, 자, 식물 뿌리가 이렇게 비대해져서 양분을 저장했다 보시면 되고요. 자, 괴근 같은 경우 대표적인 아이가 고구마가 있죠. 고구마, 그죠? 고구마 어때요? 자, 뿌리가 이렇게 발달하면서 생긴 애들이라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괴경, 요런 아이들은 좀 외워두시는 게 좋은데 솔직히 좀 어려우실 거예요. 괴경, 괴근 이런 아이들이 어떤 애들을 가지고 어떤 애들이 비대해져서 만들어졌는지, 뿌리가 비대해졌는지 줄기가 비대해졌는지 그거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각각의 애들 종류를 몇 가지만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화목류 나오는데요. 자, 화목류 말 그대로 꽃을 볼 수 있는, 감상할 수 있는 우리 그 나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관상할 가치가 있는 아름다운 꽃이 피는 수목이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잎이나 과실을 감상하는 목본식물이라 했죠. 그죠? 자, 정원이나 공원, 가로수 같은 데서 많이 볼 수 있는 아이들이고요. 자, 근데 우리가 이 화목류를 그냥 아, 꽃이 피는 나무구나 하고 그냥 치우칠 수도 있겠지만 이 식물이나 이런 자연 생태계 같은 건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이제 조금 더 어려워지지만 재미있는 내용들이 많아요. 자, 우리가 이제까지 그냥 지나칠 수 있는 나무들이 있는데요. 자, 일 번에 보시면 교목 있죠, 교목. 자, 교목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초등학교 교과서에도 나오는 애들이에요. 자, 높게 자라면서 위에 수많은 가지들이 막 뻗어서 꽃을 피우는 나무죠. 자, 쉽게 말해서 우리 초등학생 아이들이 그림 그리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이렇게 가지들이 위로, 이렇게 주줄기가 위로 이렇게 크게 자라는 애들을 주로 교목이라 하죠. 또한 이 교목 같은 경우는 보통 높이가 이 미터 이상 자라는 아이들이라 보시면 돼요. 자, 이런 아이들이 교목이라 보시면 되는데, 자, 이런 교목에도 역시나 관화수, 관실수, 관엽수. 쉽게 말해서 관화수는 꽃을 볼 수 있는 아이들을 관화수라 보고요. 자, 관실수 같은 경우는 한마디로 열매가 맺히는 아이들이라 보시면 돼요. 관엽수 어떤 아이들이에요? 잎을 볼 수 있는 아이들이죠. 말 그대로 그냥 해석하시면 되고요. 밑에 꽃들 잠깐 이렇게 보시면서 이해를 조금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자, 관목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좀 해볼 건데요. 방금 전에 우리가 교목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이 미터 이상 크게 자라는 아이들, 주줄기가 확실한 아이들을 우리가 교목이라 했고, 자, 이번에 보시면 관목이라 해서 자, 이 미터 이하로 자라는 작은 아이들이라 보시면 되는데, 자, 뭐 쉽게 생각하자면 아까 전에 제가 분명히 주줄기가 확실한 교목에 대해서 알려드렸었어요. 그죠? 자, 이렇게 생긴 이 주줄기가 확실하게 커서 이 미터 이상으로 크게 자라는 아이들을 제가 교목이라 방금 전에 금방 그림을 그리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관목 같은 경우는 얘에 비해서 이 주줄기가 불확실한 애들이 이 관목이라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러 가지 가지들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어떤 아이들이 주줄기인지 확인이 좀 불가능한 아이들. 자, 그래서 보시면 뭐 개나리나 이런 아이들 같은 애들, 그런 아이들, 낮게 자라는 아이들이 전부 다 이런 관목이라 보시면 되겠죠.
자, 관화수라에서 우리가 감상할 수 있는 애들 중에 작은 아이들 중에서는 꽃이 피는 아이들, 이렇게 개나리, 무궁화, 자, 포인세티아. 포인세티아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크리스마스 때 붉은색의 꽃으로 피는 아이들 있죠? 그런 애들이 포인세티아라 보시면 되고요. 뭐 수국, 그리고 뭐 조팝나무 같은 경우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관실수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우리가 이렇게 열매를 맺는 아이들을 그 말할 수 있다 보시면 되고요. 남천이나 뭐 백량금, 피라칸사. 남천 같은 경우는 지금 봄 꽃시장에도 벌써 나왔어요. 붉게 물이 들어서 벌써 나왔다 보시면 되겠죠. 자, 관엽수 같은 경우는 잎을 감상할 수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사철나무나 청목, 회양목 같은 아이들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그림 잠깐 참고하시고요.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자, 삼 번에 보시면 덩굴식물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덩굴식물, 뭐 단어만 들어도 벌써 아마 이해가 가실 거예요. 요렇게 갈퀴가 있거나 해서 요렇게 타고 벽장을 올라가는 애들이라 보시면 되겠죠. 뭐 담장이나 이런 데를 막 타고 넘어가고, 요즘은 왜 그린이라, 그린 인테리어라 해서 왜 건물 외벽 쪽에 아예 그냥 아이비나 이런 아이들을 막 덩굴로 전부 다 심어서 하는 경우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도심 한복판에 막 그린으로 된 아이비나 이런 아이들로 된 이런 벽면 같은 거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자, 줄기가 곧게 서지 않고요. 이렇게 수직으로 서지 않아요. 자, 지면을 기거나 다른 물체에 기대서 이렇게 타고 가는 아이들이라 보시면 되겠죠. 자, 줄기가 빨리 자라고요. 마디와 마디 사이가 길다 보시면 되고요. 주로 이런 덩굴식물 같은 종류 같은 경우는 능소화, 그 덩굴장미, 등나무, 노박덩굴, 뭐 담쟁이 덩굴 이런 애들 외우기 쉽잖아요. 끝자마다 다 덩굴이 들어가죠. 하지만 이 능소화 같은 경우는 덩굴이라는 단어는 안 들어가요. 자, 여기서 잠깐 뭐 재밌는 얘기 잠깐 해드리자면, 자, 능소화라는 꽃 한번 들어보신 적 있는 분도 있고, 뭐 능소화 처음 들어봤는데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능소화라는 서점에 가시면 소설책이 하나 있어요. 근데 거기서 보시면 아주 재밌는 얘기가 좀 있는데, 능소화 같은 경우는 꽃이 너무 이뻐요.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주황색의 꽃들이 막 만발하면서 덩굴로 이렇게 막 우거지는 아이들인데, 이, 이 능소화가 꽃에 약간의 위험한 독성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얘 자체에서 이 수술에서 나오는 그 가루 때문에 독성이 있는 게 아니고요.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렇게 갈고리처럼 생긴 아이들이 그 수술 안쪽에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애들이 우리 이런 피부에 닿거나 할 때는 피부 염증을 유발하겠지만, 만약에 이런 가루 같은 거 만지고 난 다음에 막 눈을 막 비비거나 하시면 눈이 점막에 상처가 나기 때문에 실명이 된다고도 알려져 있어요. 근데 이런 능소화를 그러면 우리가 못, 뭐, 못 심거나 얘네를 우리 벽면에다 장식 같은 것도 못 하고 할까요? 아니, 하고 있습니다. 전부. 하지만 이거를 이제 키우시는 분들은 적어도 이런 위험성은 약간 있다는 걸 가족들이나 이런 분들이 좀 알고 계시면 좀 더, 좀 더 좋으실 거예요. 자, 두 번째 들어갈 디자인이 이제 두 번째 들어갈 내용이 자, 다육식물과 선인장이라 보시면 됩니다.
뭐 다육식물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다육식물 같은 경우는 너무 재미있잖아요. 그죠? 얘네들은 뭐 잎꽂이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 알면 알수록 더 재밌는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건조 환경에서 견딜 수 있도록 어떤 아이가 변형된 거냐면, 자, 잎과 줄기가 변형됐다 보시면 되고요. 뭐 다육식물의 원산지까지 아실 필요까지는 없어요. 그냥 얘는 도, 덥고 건조한 데서 자란다 보시면 되고요. 고온 건조한 지역이 원산이라는 거. 뭐 북미 남서부, 뭐 멕시코 등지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시험에 나오진 않습니다. 하지만 알아두시면 좋다는 거죠, 항상. 자, 근데 일 번의 다육식물 잠깐 보시면, 자, 잎이나 줄기에 다량의 수분을 함유하고 있어서요. 자, 다육식물 같은 경우는 요렇게 생긴 아이들. 자, 손으로 이렇게 잎을 만져보면 어때요? 도톰하고 통통하게 생긴 게 아주 귀엽게 생겼죠. 그죠? 자, 그리고 칼랑코에, 용설란, 알로에, 꽃기린, 뭐 돌나물, 산세베리아 이런 아이들 전부 다 뭐 다육식물에 속한다 보시면 되겠죠. 뭐 칼랑코에 같은 경우는 우리가 쉽게 접할 수도 있는 아이들이에요. 꽃집 같은 데 앞에 가 보시면 이렇게 화단에도 많이 놓여져 있고요. 뭐 비싸지 않다 보니까 일반 우리 시민들도 많이들 키우는 아이들이라 보시면 되겠죠. 자, 이번에 보시면 선인장이 있습니다. 자, 선인장. 어떤 아이들이에요? 자, 건조한 환경에 견딜 수 있도록 잎이 퇴화되어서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가시화되는 애들이라 보시면 되겠죠. 방금 전에 다육식물이 잎이 도톰하고 수분으로 꽉 차 있는 아이들이었다면 이런 선인장 같은 경우는 뾰족한 가시로 잎이 변형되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진 보시면, 자, 이런 공작 선인장, 개발 선인장, 자, 선인장의 종류 이런 애들이 있다는 것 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